자, 이거는 이제 점퍼, 가죽 점퍼인데 팔이 길어요. 이제 팔이. 그래서 팔을 일단은 다 띄었어요. 왜 띄었는가 하면은 지금 팔에 보면은 지퍼가 달려 있거든. 이렇게. 근데 이 지퍼 때문에 팔을 이만큼을 못 줄일 수가 좀 불편하거든, 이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냥 띄어서, 팔을 띄어서 위로다가 어, 기장을 쳐내고, 어, 그러고서 팔을 다시 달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팔을 쳐내면은 이 몸판의 암홀보다 소매의 암홀이 작아져요. 이게 암홀 둘레가 작아져. 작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하는 방법이, 일단은 이 원래의 암홀을 유지하려면은 지금 보세요. 대충 갖다가 해봐도, 자, 이거를 여기서 길이를, 이 길이를 이만큼 줄인다고 했을 때, 자, 여기다 갖다가 여기 딱 면을 맞추면은 이만큼이 작아지잖아요. 그죠? 이만큼 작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작아지는 거는 이 옆에다가 에, 또 이게 이렇게 끌어올리면은 팔, 이 팔, 팔목하고 팔뚝이, 팔도 사이즈가 이게 다 작아지기 때문에 여기다가 자연스럽게 삼각식으로다가 해서 모자르는 양을 채워줘야 돼요. 이거를 그래야만 원래 에, 새 옷 입었을 때처럼 편안하면서 팔이 짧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방법을 하려면은 지금 일단은 팔은 다 띄었으니까 여기 암홀은 뭐 잴 것도 없어. 왜냐하면은 그냥 지금 현재 여기 붙었던 암홀로다가 어, 기준에서 하기 때문에 이건 그냥 띄어서 미싱 박을 준비를 하면 되고요. 미싱 박을 준비를 해놓고, 자, 여기서 이제 이거를 할 때는 안소매자락에 봉제선을 충분히 여 밑에까지 이만큼 뜯어줘요. 이만큼. 예, 그냥 팔만 뚝 띄어 가지고, 팔만 띄어서 여기 이렇게 봉제가 다 돼 있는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여기를 돌아가면서 어, 길이를 쳐내려면은 그렇게 하면은 제대로 되질 않아요. 그러니까 항상 이런 경우에는 예, 이렇게 예, 봉제선을 안 소매자락을 딱 뜯어 가지고, 더군다나 지금 이 소매, 에, 산을 보면은, 에, 점퍼나 이 셔츠, 남방, 잠바 뭐 이런 거에 암홀이 아니에요. 지금 이게, 예, 이거는, 예, 산 높이가 양복 그 두 장 소매 높이로다가 올라간 거기 때문에 이런 팔은 뭐 전철에서 손잡이를 이렇게 소-, 팔을 올려서 잡을, 잡거나 그럴 적에는 불편하죠. 예, 옆자락에 다 딸, 딸려 올라가는. 그래서 이런 거는 불편한 거지만 일단은 이렇게 만들어져 있으니까 그냥 이대로다가, 어, 재단을 똑같이 길이를 쳐야 돼요. 그런데 자, 일단은 요거를 고르게 좀 이렇게 해서 펴주고, 그러고 나서 재단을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골고루 다 펴줘. 펴주고, 이 디자인에 따라서 밑으로는 소매기장을 줄이기 힘든 상황이 많아요. 이게 그러니까 요런 거는 요런, 요런 식으로 다 해서 하면은 돼요. 일단 구겨진 거를 좀 펴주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놓고 봤을 때 원래 소매산이 보통 정장 소매나 남자든 여자든 뭐 정장 소매로 다 기준해서 평균 사이즈가 육 인치 정도 올라가면은 소매산이 여기서부터 라인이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데, 이거는 완전히 팔 인치가 올라가 있는 거는 이게 뭐 옷을 디자인한 사람들도 그렇고 뭐 만드는 사람이 별 생각 없이 한 것 같아요. 이게 이래 되면 옷이 입고, 어, 활동하는데 불편하고 팔을 올리기도 힘들고, 또 점퍼의 그 몸판 소매 겨드랑이도, 어, 평균 파이는 것보다도 엄청 많이 내려 판 거예요. 그러면 옛날에는 이런 거를 갖다가 뭐 돌맨 슬리브라고 해가지고 겨드랑이를 처지게 해서 입는 팔도 있었는데, 그런 거는 디자인이 에, 그 겨드랑이를 많이 파는 대신에 팔을 자유롭게 놀리기 위해서 소매산을 낮춰주고 에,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옛날에는. 근데 지금은 그런 거를 잘 안 입고는 하는데, 그것도 뭐 한 칠십 년대에 많이 유행을 했어요. 그런데 어쨌든 지금은 이, 요거를 그대로 소매를 길이를 한 사 인치, 사 인치 반 뭐 그 정도 줄여야 되는데, 그거를 그렇게 줄이려니까 이만큼을 쳐야 되는데, 이만큼 치려면은 일단은 여기를 한 개를 일단 놓고, 놓고서 똑같이 이렇게 쳐줘요. 자, 이렇게 치면은 지금 뭐가 문제인가 하면은 여기서 예, 소매 암홀이 이만큼 작아지죠? 예, 이 인치가량이 요쪽에 일 인치, 요쪽에 일 인치 이렇게 작아지는데, 그 작아지는 거는 아까 설명했듯이 긴 삼각으로, 어, 이 인치 정도 넓이를 삼, 긴 삼각으로 해서 잘라서 그렇게 해서, 에, 소매 암홀을 몸판 암홀과 동일하게 해줄 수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잘라주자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소매 재단은 불편한 거기 때문에 잘 옷을 안 만들어요, 이런 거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대고 맞아 자르면 되죠. 그러니까 옷도 이게 디자인이 잘 연구하고 또 어떻게 하면은 실용성이 있고 어떻게 하면은 입는데 편리하면서도 어, 모양도 나고 여러 가지로 그런 거를 다 연구를 하고서 해야지, 이렇게 대충 그냥 이런 옷 하나 뚝딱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하면은 이 옷 다 입을 때까지 불편해서 못 입어요. 첫째는 팔 놀림을, 점퍼라는 게 얼마나 팔 놀리, 팔 움직이는 거가 얼마나, 어, 자, 여기 팔소매에 소매 암홀이 좁은 거 해결은 여기서 여기까지를, 예, 삼각 형식으로 여기를 이렇게 해서 요걸로다가 해결을 해줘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쪽을 이어야만 팔이 자연스럽게 되지, 그러지 않으면은 팔 사이즈도 작아져 가지고 움직이지도 못해요, 괜히. 예, 이, 이런 거는 수선을 할 때 조심해서 해야 돼요. 이게 이제, 예, 이렇게 옆에다가 이런 식으로다가 여기를 이어주는 거예요. 이제 이런 식으로 여기를 이쪽으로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 암홀을 맞춰야 돼요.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우라, 우라도 역시 그렇게 잘라줘야죠. 우라, 우라는 그냥, 어, 대충 잘라, 잘라서 뭐냐, 그저 옆에 모자르는 것만 보충해서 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재단을 그렇게 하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라는 조금 여유 있게 자르고, 이렇게 좀 여유 있게 자르고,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암홀이 작아졌으니까 이걸로다가 똑같이 암홀을 이어줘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똑같이 암홀을 이어주고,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우라하고 몸판 다 이을 거가 준비가 됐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미싱을 박으면 되겠죠, 이제. 자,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팔소매도 이제 이렇게 해서 완성이 다 됐고, 이제 여기서 아까 설명했듯이 소매 암홀이 잡-, 좁아지면서 팔뚝이 작아지고 불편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몸판 암홀을 기준해서 모자르는 아, 소매의 암홀을 쪽을 여기 대서 길게 자연스럽게 이어준 거죠. 이게 이제 위에 소매 위에서 이제 잘라내온 거 가지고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된 거예요. 음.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팔을 위로다가 줄이고 밑에는 이 지퍼를 그대로 살려서, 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이렇게 해서, 에, 에, 이렇게, 어, 똑같이 이런 식으로도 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하는 게 최고 좋은 방법이에요. 예, 잘 참고해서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